하나님 우리 인생을 책임지시는 그 하나님 내가 알기 때문에 나는 오늘 이렇게 일희일비하지 않는다. 적은 일에 흔들리지 않는다.
음.
목사님이 그 쓰신 책에 그 간증이 하나 나와 있는데 여러 간증 말고 그 추어탕 얘기 하나 해주세요.
그냥 보세요. 읽어보면 되고.
제가, 제가 대신할까요? 그래도 목사님 하는 게 낫지. 어느,
내 입으로 차마 어떻게 하겠습니까? <laughs>
제가 운을 뜰게요. 어느 날 갑자기 추어탕이 굉장히 먹고 싶어진 거예요. 신학교 때. 자, 시작.
음, 아, 참.
<laughs>
<laughs> 아니 이제 다 버리고 신학교까지 갔는데, 그래서 골방에 가서 기도를 하는데 갑자기 기도 도중에 이제 추어탕이 먹고 싶은 거예요. 그래도 명색이 이제 전도사인데 어떻게 주님 추어탕 한 그릇 어떻게 좀 먹게 해주세요 할 수가 없잖아요. 또 추어탕이 미국에 없지 않습니까? 주님이 미국에서 추어탕을 끓일 수도 없는 일이고, 그래서 그냥 생각만 하고 그건 기도하지 않았어요. 근데 이제 한 한 달쯤 있다가 정말 그냥 밤에 폭설이 오기 시작을 했어요. 보스턴 제가 신학교 우리 뭐 같이 있어봤지만은 그게 한번 눈이 오면은 막 블리자드가 불면 한 사오십 센티미터씩 눈이 옵니다. 그럼 완전히 정말 초비상이에요. 근데 그날 이게 저녁부터 이 블리자드가 이게 예보가 되고 눈이 이제 오기 시작하는 거예요. 그래서 이제 그때 뭐 누가 올 수 있는 상황이 아니죠. 근데 밤 한 뭐 열 시 반, 열한 시 가까웠나요? 대문을 똑똑 두드리면서 누가 이제 이렇게 들어오는데 서울에서 추어탕을 십 인분 꽁꽁 얼려가지고 그 추어탕을 가지고 들어온 거예요. 뉴욕에서 내렸는데 뉴욕에서 비행기가 결항돼가지고 차를 렌트를 해가지고 그 눈길을 헤치고 보스턴까지 네 시간 반, 다섯 시간 운전해서 들어온 거예요. 너무 충격적이지 않습니까? 주님, 이게 무슨 일입니까 도대체? 또 제 아내 생일이 가까웠다고 그, 그 뉴욕에서 맛있는 케이크도 사고 빵도 사가지고 잔뜩 이렇게 참 천사처럼 나타난 거예요. 그게 얼마나 제가 그걸 받고 정말 울었는지 몰라요. 어떻게? 어떻게 하나님?
그리고 그분은 그거 딱 도와, 전해주시고
그분은 추어탕을 먹는 분도 아니에요. 전해주고 그날 바로 기도하고 돌아갔어요.
가셨던.
그 밤을 밤새 또 그 길로 돌아가신 것이죠. 그래서 저는 하나님께서 내가 너를 사랑한다, 나는 네 생각도 읽고 있다는 걸 저한테 직접 가르쳐 주신 사건이죠. 저는 그 사건이 뭐 너무나 충격적이어서 어, 하나님을 사랑하는데 더 이상 부족하지 않습니다.
그렇게 섬세하신 하나님이라면 제가 무슨 생각을 한들 모르시겠으며 제가 어떤 기도를 한들 안 들어주시겠습니까? 만약 안 듣는다면 필요 없는 기도고, 만약 기도 안 들어주신다면 그 기도가 응답되면 큰일 날 일이기 때문에 안 들어주는 것이죠. 뭐 저는 백 퍼센트 그분을 믿게 된 사건 중에 하나죠.
하나님이 우리 마음 알고 계시고 그 알고 계신 하나님이 응답해 주시는 건 정말 목사님 그 저 추어탕 간증을 들을 때마다 그러니까
좀 더 나은 것도 있습니다, 사실. 좀, 조금 더 우아한 게 많은데 어떻게 자꾸, 예, 자꾸 추어탕 얘기를 하는지.
아니 근데 저는 저는 아니 아니 추어탕 간증이 왜 신, 이, 조, 좋으냐면 우리는 하나님은 나라를 구하실 수 있다, 하나님은 뭐 이, 이 굉장한 일을 하실 수 있다는 것만 생각하지만 그 하나님이 내가 추어탕 그 먹고 싶은 생각을 읽어서 응답해 주시는 그 하나님 얼마나 바쁘셨겠어요. 한 달 뒤에 그 사람 그 한국에서 끓여가지고 얼려가지고 그거 그래서 미국에서 또 눈이 왔는데 그거 뚫고 그거 그거 하시느라고 목사님 그냥 하나님, 아 전도사가 이게 뭡니까, 이게 추어탕이나 먹고 싶고 그 얘기 응답하시느라고 바쁘신 분이 하나님이신데 그 전 세계를 역동하시는 하나님이 추어탕에도 응답하신다면 우리 인생의 필요에 왜 응답하시지 않을까.
음.
그런 하나님을 안다면 우리가 누가 좀 빼, 빼앗아가도 넉넉히 나눌 수 있지 않을까.
그럼요. 감사할 수 있습니다.
네.
빼앗기고도 감사할 수 있어요.